자, picture letter from a mother of three. Mother of three니까 아이가 세 명이야. 세 명의 아이의 엄마로부터의 그림 편지. Speaking to family members or friends in a foreign country. 외국에, 외국에 친구 혹은 가족 구성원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를 쓴 거죠. 당연히 단수 취급해줘야 되겠지. 음, 이야기하는 것은 is rather easy and simple today. 오늘날에는 다소 쉽고 간단합니다. 그러나 before the days of phone and internet, 인터넷과 전화의 시대, 전화의 이런 건 시절 전에는 it was not that easy. 그것은 그렇게 라고 해석되는 that이야. 그렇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People just sent a letter. 사람들은 단지 편지를 보냈고 그리고는 wait for a reply for weeks. 뒤에 복수 있죠? 그러니까 수주 동안을 응답을 기다렸습니다. And it was a lot harder. 그리고 그것은 훨씬 더 어려웠습니다. 여기 a lot은 뒤에 보면 비교급 있죠? 비교급 수식하는 a lot이지? 그러니까 훨씬 이라고 해석해 줘야 돼요. 자, if they couldn't read or write. 그들이 읽거나 쓸 수 없다면, 글자를 모르면 이란 얘기죠. 자, this 그래서 그런 거를 갖다 이제 문맹의라고 하지. 일 이거를 illiterate 일자 들어가야 된다. 문맹의 라는 뜻이죠. 자, this letter shows. 그래서 이 편지는 보여줍니다. How people get over this difficulty. Get over 극복하다. 자, 어떻게 사람들이 극복했는지를, 이 어려움을. 음. 자, it was written in nineteen seventy-three by, 이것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쓰여졌습니다. 여성에 의해서. 음. 자, whose husband was far away. 소유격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이 비동사가 일형식 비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있다. Far away, 멀리에. 남편이 멀리 있었다. 있었던 여성에 의하여 천구백칠십삼 년에 쓰여졌습니다. She lived in Sicily, in Italian island. 그녀는 이탈리아의 한 섬인 시실리에 살았습니다. While her husband worked in Germany. 그녀의 남편은 독일에서 일했던 반면 동안에 at the time, 그 시기에는 more than five percent of the people in Italy, 이탈리아의 사람들의 오 퍼센트 이상이, 이상이 could not read or write, 읽거나 쓸 수 없었습니다. 자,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죠. 어.
자, 사람들의 오 퍼센트 이상이. 자, and she was one of them. 그리고 그녀는 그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얼마 오래지도 않아. 천구백칠십삼 년에 그랬대. 자, one of 뭐뭐 중에 하나. 자, this letter was discovered. 그래서 이 편지는 발견되었습니다. By Sicilian writer 제수알도 부팔리노. 어, 시실리, 시실리 출신의 작가인 이 사람에 의해서. Here's how he translated the picture into word. 여기 있어요. 어, 이럴 때 how는 방법이라고 해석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인지보단, 어떻게보다는. 그래서 그가 그 그림을 말 into 로 말로 번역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림을 보고 뒤에 나오는 글을 써준 거야. 그래서 여기 존재 구문이에요. Here is, there is, there are. 근데 here를 쓰면 여기에 라고 해석을 보통 해. 존재 구문이니까 당연히 있다라고 해석해 줘야겠죠. 자, my dear love, 나의 사랑하는 어, 사랑에게. 그러니까 이제 남편한테 보내는 거였죠. I miss you so much. 나는 당신을 매우 많이 그리워합니다. And I reach my arms out. 그리고 나는 나의 팔을 내뻗습니다. Toward you. 당신을 향해. Together uh, with our three kids. 함께. 우리의 세 명의 아이들과 함께 어, 당신을 향해 우리의 팔을 내뻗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신을 그리워하고 만지고 싶고 뭐 그렇다는 얘기지. 자, we are all in good health. 우리 모두는 좋은 건강 속에 있습니다. Except for the little one. 그래서 작은 것, 그러니까 작은 아이를 제외하면. He, he is a little sick. A little, 약간, 여기서는 그는 약간 아파요. But not seriously. 그러나 심각하게는 아닙니다. I already sent you a letter. 나는 이미 당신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But there was no reply. 그러나 응답이 없었습니다. 존재 구문이죠. 자, so I'm so I'm sad. 그래서 나는 슬퍼요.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 그것은 뭐야? 편지 안 보, 남편이 편지 안 보낸 거. 자, if I got a letter from you, 내가 당신으로부터 편지를 받는다면 I would be very happy. 나는 매우 행복할 것입니다. Your mother fell ill. Fall ill. 아파지다. 이럴 때 이 fall 동사는 이형식 동사가 돼서 become처럼 해석해 주는 거예요.
당신의 엄마가 아프게 되었어요. 그리고 I'm going to visit her. 나는 그녀를 방문할 겁니다. In the hospital, 병문, 병원에서. 어, with some money and food. 약간의 돈과 음식과 함께 병원에 그녀를 방문할 거예요. I'll go there. 나는 거기에 갈 겁니다. With our middle son. 나의 중간 아들이니까 세 명이었으니까 둘째 아들과 함께. While the oldest, 가장 나이든, 그러니까 첫째가 어, 가장 어린애를 돌보는 while 동안, 그러니까 둘째 데리고 가겠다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if절이 들어가 있는데 과거 시제 동사가 들어가 있고 would가 들어가 있죠. 요거를 이제 우리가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 거지. 잠깐만, 문법이 가정법 과거냐? 어. 그래서 이거 will 쓰면 안 되겠죠? 여기 현재 시제로 해석해가지고. 자, I had two workers prepare our field. 나는 두 명의 일꾼들이 우리의 밭을 준비하게끔 하였습니다. 그리고 plant seed, 어, 씨앗들을 심게끔 했어요. For 어, 십오만, 십오만 리라, 리라에. 어, 가격을 나타내는 가격 전치사야. 음. 그러니까 리라는 우리나라는 원을 쓰고 미국은 달러를 쓰고 이탈리아는 리라를 옛날에 썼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음, 오형식 사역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목적어가 어, 목적격 보어하게 시켰다. 어. 그래서 사역동사이니까 목적격 보어에 원형 부정사가 오게 되는 거지. 음. 그 요 안에도 당연히 동사와 목적어로 나누어지는 거죠. 그래서 밭을 준비하다, 씨앗을 심다. 이렇게 하게 시켰습니다. 자, I voted for 어, 디씨. 나는 디씨에 투표를 했어요. 이거는 이제 디씨하고 피씨아이는 우린 정당의 이름이야. 우리는 뭐 민주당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피씨아이 lost, lost so many seats that, so that 용법이 들어간 거야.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자, 피씨아이는 너무나도 많은 좌석을 잃어버려서 it almost seems that, 그것은 거의 그것은 거의 죽어 보여요. seem 뭐뭐해 보이다. 우리나라 이번 선거 생각나네. 자, 그러나 whether one, one or the other win, 한쪽이 혹은 다른 쪽이 이기든지 간에, whether 뭐뭐 든지 간에 라는 접속사죠. It's the same. 상황은 똑같습니다. Nothing changed. 어떤 것도 바뀌지가 않아요. For us poor people. 우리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We worked yesterday. 우리는 어제도 일했고 and we'll work again tomorrow. 우리는 다시 내일도 일할 거예요. We picked lots of olive from our olive trees this year. 올해는 우리 올리브 나무로부터 많은 올리브를 땄습니다. I hired man. 나는 한 남성을 고용했어요. 이것도 소유격이죠? Whose sons are 소유격. Whose sons are good worker. 아들이 아주 훌륭한 일꾼인 한 남성을 고용했습니다. He knocked the olives down. 그가 올리브들을 쓰러뜨립니다. 나무 말고 올리브, 올리브. 그리고 his two sons helped him. 그의 두 아들은 그를 도와요. 어. 콤마 ing 들어오면서 분사구문이 되겠죠, 여기는. Picking them, picking them up. 그것들을 주워 올리면서 from the ground. 땅으로부터. I paid him twenty-seven thousand lira for the work. 나는 그 일에 대해서 그에게 사형식이에요. 그에게 이만 칠천 리라를 지불했습니다. I spent twelve thousand more for the olive press. 그리고 나는 만 이천, 만 이천 리라를 더 집 썼어요. For the olive press. 올리브 압축을 위해. 그래서 올리브 기름이 나올 거 아니야. 자, I got enough oil. 그래서 나는 충분한 기름을 가졌어요. 음. Enough to 뭐뭐 하기에 충분한 하기에 fill a large pot and small one. 그래서 커다란 항아리와 그리고 작은 것을 채우다. 채우기에 충분한 기름을 나는 가졌습니다. 자, I can sell it. 나는 그걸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At a price of 어, thirteen hundred lira a liter. 리터당. 어, 이럴 때는 뭐뭐당. 일 리터당, 일 리터, 일 리터에 만 사천 리라의 가격에 그걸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